도로도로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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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로도 도로도로동 도로도로동. 발로란트 초 못 나왔나? 한번 구경할까? 스펙트럼 사고 싶다. 상점. 오! 야! 스펙트럼 클래식 나왔어. 또 이거 이거 어떡하냐? 이거 사냐? 아, 씨, 지출 많은데. 아, 근데 이거 내가 계속 갖고 싶어 했었는데. 아, 이거 어떡하지? 아, 아. 근데 Radianite 포인트도 없네. 그럼 백패까지 질려야 되는데. 진짜 이게 고트예요, 여러분. 노래가 너무 좋아. 야, 오늘 나왔네, 이게. 아, 이거 나 라이엇이 보고 있는 거 아니야? 와, 개바야. 어떻게 하필 지출 많을 때. 야, 사만 오, 사만 오천 원 나가게 생겼네. 아, 씨, 아. 아, 아. <laughs> 안 돼. 충전이 됐고요. 백패 먼저 사고. 으, 막. 그래. 안 샀으면 계속 후회했을 거야.